오늘은 전직 마피아 출신의 작가 루이스페란테가 쓴 악당의 성공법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였습니다. 미국의 소득 수준이 낮은 동네인 퀸즈에서는 두 명의 사기꾼이 한 팀을 이뤄 밴을 타고 다니면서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거나 도보를 걷는 평범한 소시민을 물색하는 일이 벌어지곤 한다. 목표물을 발견하면 이들은 급작스레 차를 멈춘 다음 스르륵 문을 연다. 그런 다음 둘 중 한 명이 자동차 밖으로 훌쩍 뛰어내려 밴 안을 가득 메우고 있는 텔레비전 상자를 가리킨다. 방금 텔레비전 가게를 털었답니다. 자, 빨리 결정해보세요. 삼십이 인치 텔레비전 어때요? 하나 드려요? 소득 수준이 낮은 동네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대부분 범죄에 익숙하며 이런 상황에 처해도 그리 당황하지 않는다. 블루칼라 노동자들은 언제나 할인을 받기 위해 노력한다. 게다가 대부분 작물 구입이 범죄 행위와 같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거래 표적이 된 사람이 흥미가 없다고 대답하면 사기꾼들은 다음 타깃을 찾아 잽싸게 이동한다. 상대가 망설이면 사기꾼은 기회가 왔다고 느껴 한층 거세게 압력을 가한다. 호객행위를 하는 사기꾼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다. 자, 결정하세요. 이 정도 가격이면 거저드리는 거죠. 그러면 밴 운전을 맡고 있는 나머지 한 명이 서두르라고 소리를 지를 수 있고 조속한 결정을 유도하기 위해 엔진 회전 속도를 높일 수도 있다. 흥정을 하는 사람이 질문을 하거나 상자를 열어 물건을 확인할 시간은 없다. 상대가 얼마요? 하고 질문을 해오면 그 사람은 이제 사기꾼의 그물에 낚인 것이다. 이때 사기꾼들이 수백 달러를 요구할 수도 있다. 하지만 대개는 얼마건 상대가 지불하겠다고 하는 금액을 받아든다. 설사 상대가 지갑에 있는 돈을 긁어 모아 오십 달러를 내놓는다 하더라도 그 금액을 받는다. 좋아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빨리 자리를 떠야 하기 때문에 그 가격에 주는 거요 라고 이야기할 것이다. 집으로 돌아가 상자를 열어보면 텔레비전이 아니라 몇 개의 벽돌이 신문에 쌓인 채 얌전히 놓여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 이 사기꾼들이 말도 안 되는 거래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은 당장 그 자리에서 결정을 내리도록 상대를 재촉하는 재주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이들은 밴을 갑자기 정지시켜 먹잇감을 방심하게 만든다. 그런 다음 상대가 미끼를 덥석 물면 그때부터 압박을 가한다. 우연찮게 자신에게 굴러들어온 듯 보이는 훌륭한 거래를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런 사기꾼의 먹잇감이 되기 쉽다. 우리의 일상에서도 다른 사람에게 결정을 재촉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투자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정을 내리는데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누군가에게 재촉을 당한다면 오히려 시간을 끄는 것이 현명할 때가 많습니다. 압박을 가해 결정을 재촉하는 건 곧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의미일 가능성이 크며 조급한 마음의 결정을 하는 경우에는 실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상대는 심사숙고하려는 여러분의 의사를 존중할 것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하다 보면 가계약이라는 걸 유도합니다. 이 가계약이라는 건 서울의 부동산 중개인이 시작했다고 합니다. 계약서를 적기 전에 일단 계약금의 일부를 보냄으로써 계약을 하는 것인데, 계약의 당사자들이 다음 날이면 마음이 변하는 경우가 많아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재촉하는 것입니다. 벌지 못하더라도 손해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촉에 못 이겨 섣부른 결정을 내리지 마십시오. 프랑스 정치인 탈레랑의 말을 인용해 봅니다. 그 어떤 제안에도 즉각 답을 해서는 안된다. 그 어떤 불평이나 예기치 못한 제의도 마찬가지다. 언제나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한다. 지금 당장 기꺼이 만족스럽게 해낼 수 없는 일이라면 급작스럽게 행동하는 것보다 내일까지 미루는 편이 낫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